자, 요 땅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우리 땅이거든요. 여기까지 우리 땅입니다. 여기까지가. 근데 이제 옆집에서 어, 그 악마들이 어, 저희 땅에다가 이제 돌을 놓고 못 다니게 또 칼도 꽂아 놓고 자기 땅이라고 우기면서, 예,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측량을 했습니다. 측량하니까 저희 땅으로 나왔고, 제가 어, 요 마카펜으로 칠해 놓은 데가 이제 돌 놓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도 그 땅을 침범하였죠. 예, 했고, 어, 침범했다는 이유로 이제 저희 집에다가 돌하고 흙하고 이렇게 쌓아 가지고, 예, 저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내용 증명으로 안 치우면은 이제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그러니까 어, 저렇게 치웠습니다. 치우고 나니까, 예, 페인트가 다 벗겨졌죠. 밑에 나무도 다 썩어버렸고, 삼 년 동안, 한 삼, 사 년 동안 저렇게 돌과 흙을 남의 집을 이제 방해를 하고, 예, 그렇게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어, 화단을 만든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이렇게 차를 돌리죠. 차를 이런 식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자, 어디 가나 보죠, 악마들이. 여기가 이제 마당이 좁기 때문에 차 돌리기가 상당히 좀 어렵거든요. 저 봐라, 또 끼다 끼다. 아, 저 봐라. 보이십니까? 예. 각이 제대로 나오네. 저기를 왜 박지?
아, 또 받고 또 도망가는 거 아이가 또. 예, 뻔뻔 뻔때들. 자, 제가 이 화단을 여기다 만든 이유는 어차피 우리 땅이고 여기는 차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 이쪽에서도 차를 돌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막아버리면은 이제 이쪽에서 차를 완전 못 돌리겠죠. 그러면 안 되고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차를 이게 이, 이 집 땅을 만약에 뭐 이쪽으로 차를 뺀다든지 아니면은 어 뭐 아무튼 이쪽으로 차를 디디면은 자기 땅이라면서 나와가지고 막 생쇼를 하는 겁니다. 소리를 지르고 땅 밟았다고. 근데 이 사람도 웃기지 않습니까? 이거 죽어도 후진하면서 여기 일로 차를 빼는 겁니다. 맨날. 여기, 여기가 우리 땅인데 왜 남의 땅 죽어는 밟으면서 당당히 밟으면서 우리는 죽을 땅 밟으면은 예, 생 난리를 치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화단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냥.
아, 진짜 악마들이죠, 악마들. 그리고 한 번은 이쪽에서 이제 그 차를 후진하면서 여기 이 화단을 무너뜨렸습니다. 저 사람들이 무너뜨리고 모를 수가 없거든요. 소리도 크게 나고 돌도 크기 때문에 와라락 무너지는 소리가 날 텐데 어 그냥 뭐 가버리는 겁니다. 무너뜨려 놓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씨씨티비 달아놔 가지고 확보를 했죠. 확보를 해가지고 이제 경찰에다 신고하고, 음, 담장 무너뜨리고 도망갔다고. 그리고 가서 왜 무너뜨리고 그냥 가냐고 제가 물어봤죠. 근데 절대 자기들이 안 했다고 그러는 겁니다. 우리는 모른다, 안 했다. 두 번이나 받고 도망을 가더라고요. 그리고 자기들이 안 했다 하고 그 그냥 이렇게 방치해버리고 가버렸습니다. 그냥 이거를 방치를 무너졌는데 방치를 해버리면 저희가 또 차를 못 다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 왼수 같은 것들이 어, 무너뜨린 거를 제가 싸우면은 열받지 않습니까? 그냥. 그래서 그 경찰에 신고해 가지고 어, 남의 담장 무너뜨리고 도망갔다, 내가 이거 열심히 쌓은 건데. 그래서 경찰에서도 증거가 확실하니까 이제 그걸 갖다가 처벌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책임자 가입보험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법적으로 이렇게 고의성만 없으면은 이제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보험 자체가. 그래서 이제 보험사에서 어 제가 이제 견적서 뽑아서 어 돌 쌓는데 이십오만 원, 일단 사람 부르는데 최소 이십오만 원이라 그래가지고 여기가 지방이니까 불러가지고 돌을 다시 쌓고 제가 이십오만 원을 주고 어 그 보험사에 연락해 가지고 이렇게 지급했다 하니까 보험사에서 사고 처리 비용 이십오만 원을 지급하더라고요. 참 이해가 갑니까 이게? 예? 지그들은 막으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해놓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쌍욕을 하는 겁니다. 쌍욕. 큰 소리로 들으라고. 예, 쌍욕을 하더라고요. 그 씨씨티비 찔, 어, 그게 당겼는데, 예, 예, 찾기가 좀 귀찮아 가지고 어딘가 있습니다. 있기는.
자, 저 사람들이 저에게 처음에 했던 말이 어, 이웃을 잘 만나야 된다. 뭐 우리는 손등, 어, 손, 손, 그 뭐고, 그래, 손, 그 손톱만큼도 남에게 피해를 주고 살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보이십니까? 이렇게 땅에다가 흙을 쌓고 뭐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도 또 흙을 또 쌓아놨죠. 저걸 치우면서 여기다가 흙을 또 평평하게 또 깔아놨습니다. 남의 벽, 벽에다가. 요거도 나중에 치우게 할 거고, 치워서 요거는 제가 치워봤습니다. 치워봤는데 페인트가 벗겨졌죠. 밑에 딱 쌓은 만큼 벗겨졌습니다. 그리고 밑에 흙을 쌓아가지고 흙, 흙이 이렇게 막 물이 튀어 오르니까 이슬 같은 게 또 이렇게 됐고, 자, 이 사람들이 한 행위는 여기를 막았습니다. 막아 놓고 이제 제가 못 들어오게, 요 뒤에 집을 관리 못하게 막아 놓고 이제 오물을 뿌리고 저한테 해코지를 하는 거죠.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저거를 흙 쌓아 놓은 거를 이제 내용증명 보내 가지고 치워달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내용증명을 곱게 얘기해서 보내니까 흙을 더 쌓더라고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뭐 손괴죄 해가지고 법적 조치 다 하겠다, 안 치우면은 당장 치워라 해가지고 뭐 대충 반협박식으로 이제 법적으로 대응하겠다 해가지고 하니까 포크레인 불러가지고 이렇게 치웠습니다. 예, 치우니까 이렇게 페인트가 다 벗겨졌죠. 근데 이제 제가 이거 재물손괴죄로 고소하면은 충분히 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얘들이 모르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고의로 그냥 엿먹으라고 이렇게 쌓은 거거든요. 누, 누가 봐도 그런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제가 내용증명을 몇 번 보내고 피해도 있다 그래도 안 치워지고 오히려 더 쌓고, 몇 번 제가 또 이것 때문에 많이 싸웠습니다. 남의 집 벽에다가 흙을 이렇게 쌓아 놓으면은 당연히 비가 많이 오면은 이제 물이 이 옆으로 빠져야 되는데 빠지도 못하게 이렇게 막아 놓고 하면은 이제 막 그 안 되지 않습니까? 벽에 이 물이 올라타면은 결국에는 물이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집벽 쪽으로. 그래서 실질적으로 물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그 비 많이 올 때. 그래서 이제 사람 빡 돌게 만들죠, 이 사람들이. 근데 제가 이거 재물손괴로 어, 고소를 안 했습니다. 이 공소시효가 오 년이라 가지고 좀 놔둬보자 해놓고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 있으니까 내가 가만히로 보이나?
이걸로 이제 길 막고 뭐 별짓을 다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막 저 돌 던져 놓은 거 보이시죠? 돌. 예, 벽 주변에 돌 던져 놓고 막 쓰레기 던져 놓고 흙 쌓아 놓고 또, 또 쌓기 또 시작합니다. 또 가만히 있으니까 또 흙 쌓아 놓고, 요거는 또 그거 요것도 우리 건데 벽에다가 제가 이렇게 세워 놓은 건데 저거들이 또 이렇게 또 해가지고 여기다가 막 돌 흙 막 쌓는 겁니다. 여기다가. 그래서 작년에 여기 관리를 못 해가지고 여기 이제 지붕에 풀이 올라가가지고 풀이 덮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 정리했습니다. 요번에 오물 뿌리는 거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제가 이거 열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다 제거하고 오물 찍은 거 고소하고, 음, 일단 재물손괴죄로 고소하고, 예, 스토킹, 이 사람을 갖다가 못 살게 하지 않습니까? 계속. 예, 스토킹으로 또 고소하고, 그러니까 요것도 치워가지고 요것도 치워가지고 훼손돼 있으면은 요것도 고소할 겁니다. 재물손괴로. 다 재물손괴죠 이게. 그리고 하도 해코지를 해서 가지고 제가 여기도 이제 씨씨티비를 하나 달았습니다. 예, 달았죠. 참 재밌는 인간들이지 않습니까? 시골 생활이 좀 한적하고 심심한데 참 재밌게 논다 진짜. 요새, 요새 저는 이제 그 고소하는 맛으로 살고 있어요. 고소하는 맛. 다, 다 자기가 한 만큼 돌려받는 것 같아요.